안녕하세요. 팽집사 라라입니다. 오늘은 지금 여기 오늘 대구가 좀 또 덥더라고요. 그래서 달팽이들한테 시원하게 해주려고 이렇게 아이스팩을 집 옆에다 놨어요. 선풍기 바람이 이쪽에서 이렇게 바람이 불면서 이 차가운 게 달팽이 집에도 다 퍼질 수 있게 이런 식으로 달팽이들에게 시원하게 해주고 있습니다. 확실히 이런 네띠들은 시원하면은 활동성이 높아져요. 여기 보이시죠? 이렇게 막 돌아다니는 자국이 보이는데 이런 네띠들한테도 분무질을 해줄 때 찬물을 넣었어요. 일부러 정수기에서 냉수로 해서 분무질을 해주면 더 좋아해요. 좋아하는 건 활동성이 높아지는 걸 보고 알 수 있는데, 어쨌든 지금 저 안에 한 마리가 쟤 누구지? 무띠인가? 무띠인 것 같아요. 무띠가 안에서 고구마에 칼슘 위에 뿌려둔 거 그거 먹고 있고, 똥 품고 있고, 얘도 멍 때리고 있고, 안에 릴리아는 저기서 지금 안에서 멍 때리고 있고, 여기는 수영장인데 여기도 찬물로 채워줬거든요. 조금만 더워져도 확실히 활동성이 떨어지는 게 느껴져서 이렇게 아이스팩을 옆에다가 주고 있습니다. 이렇게 수건 깔아두고 그 위에다가 아이스팩 놓으면은 아이스팩이 녹아도 좀 물이 덜 흐르니까 이렇게 해놓고요. 옆집에 명주들은 워낙 잘 지내니까 있고, 럭스는 아직 잡니다. 저 안에 은신처에 들어가서 은신처에서 나올 생각을 안 해요. 은신처가 너무 좋은가 봐요. 야채도 먹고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. 어쨌든 네띠들한테 시원하게 해주는 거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어요. 그럼 안녕.